야스쿠니노見える公園の角。
그러니까
보호란 명분으로 지금 너무 과잉 진압을 하고 있어요. 왜 진압을 해? 우리는 아베 군국주의에 대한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왔어요. 어, 그러지 말고 그걸 효과적으로 여러분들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지. 그게 국민이에요. 일본. 걸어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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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손대지 마. 저 앞으로 나가자니까.
군국주의는 태평양 희생자 유가족들에게도 모두 피해를 준 사실입니다. 군국주의의 부활은 일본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식민지 국민들만 피해를 본 게 아니라 일본 역시 모두 피해자입니다. 아베 망언은 사과되고 철회돼야 됩니다.
우리는 한일 평화를 위해서 평화를 해치려고 하는 아베 정권의 군국주의를 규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리는 아베가 만주국의 후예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아베 아버지는 아베 신타로, 그 외할아버지는 기시 노부스케, 만주국을 위반한 A급 전범, 민간인으로서 유일한 A급 전범 기시 노부스케가 아베 외할아버지라는 점을 우리는 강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베가 대다수 일본 국민들의 여망을 뒤로하고 군국주의 부활을 획책하는 그 점은 한일의 평화와 동아시아 동북아 평화를 해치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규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패전국가입니다. 여러분들은 승전국가가 아닙니다. 총칼로 흥한 자는 반드시 총칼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경험한, 경험한 나라입니다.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희생되었습니까? 이제 과거로 회귀하는 것은 막아야 합니다. 아베의 막말은 우리 모두의 힘으로 막아야 됩니다. 아베 발언에 대해서 항의코자 왔습니다. 길을 비켜주십시오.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죄를 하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반성과 사과가 있어야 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과거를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더 좋은 미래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다시 군국주의의 부활을 외치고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바로 아베 총리입니다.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세계인들이 아베 망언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를 보호하려는 목적입니까? 그를 감싸려는 목적입니까? 우리를 막는 이유가 뭡니까? 일본 경찰들. 과거를 그렇게 숨기고 싶습니까? 돌아가고 싶습니까? 또 패전의 아픔을, 쓰라린 아픔을 맛보고 싶습니까? 오늘이 바로 일본 패전 육십팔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제 육십팔 년 전에 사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이제 더 이상 그런 불행한 과거는 만들지 말아야겠다는 그런 국민적 입장들이 서야 됩니다. 독일을 보십시오. 어찌 일본만 이런 지경입니까? 이러고도 다른 나라에 할 말 있습니까?
일본이 더 이상 그들이 세운 제국주의 망령과 제국주의 전쟁을 부인하고 침략 전쟁을 부인하고 침략의 태평양 전쟁의 모든 상처와 모든 희생을 부인하는 군국주의 우경화 경향으로 갈 때 우리는 분노합니다. 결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아베가 전 세계 국민이 분노하고 있는 성노예 위안부 사실조차 잘못된 역사 사실을 들먹거리면서 부인하고 있습니다.
경찰서 서장 명령입니다. 가셔야 합니다. 가시는 가셔야죠.
우리 대한민국은
멈추시기 바랍니다.
일본이 저지른 제국주의 전쟁에 끌려가 죽었습니다. 징병으로 끌려와 죽었습니다. 징용으로 끌려와 죽었습니다. 성노예로 끌려와 남의 전쟁에 헛된 죽음을 맛봐야 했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이 진정한 사실이란 점을 인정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잘못됐다는 과거의 사실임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참회하는 길이 아베가 군국주의로 나가지 않겠다는 다짐을 보이는 것과 같은 뜻으로 인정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전혀 안전에도 위해가 없는 이곳에 이렇게 하는 것은 과잉 진압입니다.
일본 제국주의 부활을 꿈꾸는 경찰들입니다. 절대 할 수 없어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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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まあ、ゆっくりゆっくり。
와!
ゆっくりゆっくり、慌てない慌てない慌てない。
와! 와!
慌てんな慌てない。
와!
慌てんな慌てんな。
아베가 아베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으로 인한
아! 아! 아!
방사능 오염수 하루에 삼백 톤을
Painful, painful.
천천히 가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가세요. 진정하시고 이동하세요. 위험하기 때문에
나의 환자.
守るんですよ。乗って乗って乗って。えー、えー、えー、えー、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